감정의 속도 차이 하나로 정리해보겠습니다. 누군가는 시작부터 높은 점수를 달리고 누군가는 3점에서 천천히 감정이 올라요. 그 차이가 커지면 이벤트가 세도 관계가 좀 어렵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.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축이 하나 나옵니다. 커플 내부의 속도 차이와 데이트를 했는데 그 상대방이 혹은 그 출연자 한 명이 그렇게 뭐 데이트하고 나서도 굉장히 중요한 임팩트, 이벤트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감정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, 이거는 굉장히 치명적이거든요. 너무 다른 거예요. 태인 씨는 지금 10점 만점 이 여자가 어떤지 좀 알아봐야겠다. 왜냐면 세상은 결국 함께 사는 거잖아요. 엄마들이 다 그런 걸 본단 말이야. 자녀가 어떻게 행동하는지. 그러면서 동시에 다른 집의 엄마들도 자녀를 통해서 엄마를 이끌려고 할 거예요. 아, 아마 비슷할 거야. 저런 풍이 있을 거야. 태인 씨가 저렇게 나오는 데는 분명히 저 집도 어느 정도는 저 집안도 굉장히 좀 적극적이고 야망이 있고 좀 그런 스타일이지 않을까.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마찬가지로 야망이 이제 장난이 아닌 우리 현진 씨랑 <laughs> 아, 우리 태인 씨랑 이제 좋아하는 사람이 겹치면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합니다. <laughs> 근데 다행히 여기는 현준이고 여기는 세훈이라서 다행인데, 만약에 두 사람을 좋아한다, 제가 봤을 때 이건 나는 솔로 또 찍습니다. <laughs> 이렇게까지 상대방이 자기 마음에 대해서 표현했는데 <laughs> 생각을 한다? 이상하죠? <laughs> 왜냐면 마음을 표현한다는 거는 몸이 자기도 모르게 반응을 해요. 여러분도 그렇지 않겠습니까? 이거 정말 뛸 듯이 기쁜 일 아니겠습니까? 그냥 지나가 버려요. 이건 치명적인 실수죠. 작지만 이 네트워크의 확장판이 있어요. 뭐다? 바로 줌트워크예요. 아줌마 네트워크. 이거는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. 예, 이 줌트워크는 소문 쫙 나요 진짜. 그리고 워낙 이 아줌마들도 <laughs> 그래서 약간 여기서 진주 씨는 확실히 약간 좀 철부지랑 조금은 이런 부분을 놓쳤다. 엄마한테 인사를 했어야 됩니다. 이런 걸 잘할 겁니다. 그래서 현진 씨라면 어머니 오셨어요? 왜 아줌마들이 엄마들이 선택을 하게 만들었을까요? 제작진이 제일 좋아하는 이제 구도거든요. <laughs> 엄마랑 이제 자녀랑 싸우고, 예, 왜 그러냐면 이제 한결 씨가 그렇게 말씀하시죠. 내가 결혼한 이유는 그 상대방을 여자를 도구로 삼겠다는 거잖아요. 나는 당장 애 낳을 생각 없다. 이 부분도요. 약간 어떻게 보면 한결 씨도 어떻게 보면 비슷해요. 난 이래야 돼. 그럼 여러분 상대적으로 입장을 바꿔보세요 라고 한다면 저 같으면 나래 씨라면 생각하지 않을까요? 여기서부터 이제 충돌이 벌어지는 겁니다. 나래 씨는 이제 한결 씨가 아니라, 왜냐면 사람들은 전문직에 대해서 그렇게 잘 모르니까 그들이 보이지 않는 데서 얼마큼 피를 흘리고 또 무엇을 잃어가는지, 어떤 선택이든 그 선택이 100% 플러스인 선택은 없다는 거를, 즉 한결 씨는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만나야 돼. 되게 요게요 잘 만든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요, 되게 이 프로그램이 밀도 있게 잘 짜일 거고 어떤 그런 이성적으로 끌리는 사람은 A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아, 내가 살아보니까 나는 조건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우호적으로 아직까지는요 이 합숙맞선 프로그램에 대해서 네, 태인 씨가 좀 관심이 많아 보이긴 했어요. 그리고 그 외에 남자들도 여자들도 좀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. 라고 질문하는 등 이 질문 자체가 굉장히 예리하게 들어갔거든요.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검토를 한다거나 찔러 들어가는 게 최후의 승자는 묘진 씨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후반부 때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